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콘티넨탈타이어 스포츠컨택6 255 40 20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시청하고 계십니다. 아우디 순정으로 껴서 나왔었던 타이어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오늘 굉장히 좋은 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죠. 제가 굳이 머리를 들이밀지 않아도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정지 버튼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고급형 모델이라 이 스폰지 들어간 타입입니다. 다들 뭐 전기차용으로도 많이 알고 계시죠? 그 다음에 255 40 20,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20년 22번째 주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스포츠 컨택 6, 뭐 사일런트 조용하다는 뜻이죠. AO 아우디 OEM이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말이 번쩍 서 있죠. 그 다음에 우샤, 이것도 스포츠 컨택 6 아우디 OEM AO 돼 있고요. 20년 22번째 주, 그 다음에 255 40 20입니다. 타이어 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0만원씩 해서 두 개 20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워낙 구하기 힘든 사이즈고 요새 많이 쓰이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